櫻坂46に今世界も注目しています。インターナショナルファンはどう見ているのでしょうか。
ドイツのネネさん。
曲を聴いてすごい元気をもらいました。
이분이 좀 자리 바꿔 저한테 막 시비 거는 거예요.
호카손 유튜브를 신청하고 나의 일봉 이제 사라졌다.
일본에서는 인기 탑 여돌인 사쿠라자카인데요. 예전에 신발 돌리는 기괴한 안무가 특징인 케야키자카가 개명한 그룹이 사쿠라자카입니다. 최근에 자매 그룹인 노기자카의 센터로 발탁된 아루노라는 멤버가 과거 행적들로 논란이 났었던 것도 떠오르네요. 물론 당당하게 활동 중이죠. 아무튼 오늘은 노기자카 말고 사쿠라자카 얘기인데요. 일본 공중파 방송에 따르면 사쿠라자카가 해외에서도 인기라고 합니다. 이렇게 인터내셔널 팬들이라면서 방송에서 소개하는데요. 예전에 자니즈의 스톤즈 스노망 불러놓고 외국인 모델 고용해서 해외 팬이라 소개하고 그래미상 따달라고 했던 방송도 이 방송입니다. 그들의 매력이 해외에서도 먹히는 모양인데요. 사쿠라자카의 해외 팬들은 방송에서 어떤 얘기를 하는지 소개해드릴게요.
インターナショナルファンはどう見ているのでしょうか。
독일 사람인 레니 씨는 일본어가 굉장히 유창하시네요.
曲を聴いてすごい元気をもらいました。やっぱり癒されるし、すごい元気をもらえて。
이 남성분은 원래 자신이 엄청 뚱뚱했었다고 말하는데요. 사쿠라자카의 음악을 듣고 엄청난 힘을 받고 120kg에서 30kg 이상을 감량했다고 하네요. 이들의 곡을 들으면 너무 힐링되면서 힘들 때 들으면 엄청 힘이 난다고 하시네요. 다음 등장하는 여성분은 원래 되게 어둡고 우울한 스타일이었는데 사쿠라자카 노래를 듣기 시작한 이후로는 자신이 특별한 존재처럼 느껴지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게 해줬다고 하네요. 그 다음 프랑스인 카미유 씨는 이들의 뮤직비디오 속에서의 연기를 보면서 너무 감동받아서 눈물이 흘러버렸다고 하시네요. 이 남성분은 그들이 퍼포먼스를 할 때 아우라가 엄청나고 관객들의 마음을 움직이게 하는 힘이 있다고 하네요. 해외 팬분들은 그들의 음악에 힘을 얻는다며 굉장히 성격이 좋으시네요. 반면 사쿠라자카 일본인 팬들은 성격이 더럽기로 유명해서 최근에 한국 페스티벌에서 사쿠라자카 공연할 때 한국인들 못 보게 방해하고 한국에서 한국인을 폭행한 일본인 팬 그룹이 있었죠.
이분이 좀 자리 바꿔 저한테 막 시비 거는 거예요.
이분이 앞에 분이요?
아, 내보내주세요, 제발.
잠시만요, 잠시만요.
한국인들은 반일이라서 믿을 수가 없다. 근데 한국인들도 나쁘다. 일본 아이돌 전체가 팔다리 펄럭이는 벌레 같은 춤에 싸잡혀서 비웃음 당할 듯. 한국인들이 보기엔 웃길 수도 있겠네. 공항에 있는 팬들 대다수는 일본인이었다네? 이 공연은 단독 공연도 아니고 다른 팀들도 나오니까 엄청난 민폐였는데 아무래도 처벌도 없이 일본으로 튄 것 같더라고요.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여러분 의견도 들려주세요.
서로 문제진 야창야창 편이라도 괜찮아. 아름답고 창조으로 모두를 몰려버릴 거야.